네, 고객을 사로잡는 장사의 판매레시피, 이 책에서 오늘도 장사의 수완 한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고객 점유율을 높여야 매출을 올릴 수 있다고 합니다. 고객 점유율은 무엇일까요? 혹시 축구를 보시면 볼 점유율이라고 아시나요? 볼을 가지고 있는 팀이 그 시간 비례해서 몇 퍼센트의 점유율을 가졌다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1시간 동안 예를 들면 70%의 시간 동안 그 볼을 점유 가지고 있었다면 그것은 이 팀이 70%의 볼 점유율을 가진 거죠. 이것처럼 고객 점유율이란 우리 매장에서 고객이 머물러 있는 시간의 비율을 이야기합니다. 즉 10시간 동안 우리가 매장을 운영했다면 예를 들면 7시간 동안 고객이 항상 머물러 있었다면 이것은 우리는 70%의 고객 점유율을 가진 것입니다. 즉 고객이 없는 시간보다 고객이 있는 이 시간의 비율을 고객 점유율이라고 합니다. 고객 점유율이 왜 중요할까요? 이것은 대중심리와 좀 비슷한 원리인데요. 길을 가다가 여러분들은 A라는 매장이 있습니다. A는 적어도 고객이 텅 비어 있는 매장입니다. 바로 옆에 B라는 매장은요, 고객이 넘쳐납니다. 여러분들 어떤 매장에 들어가고 싶을까요? 당연합니다. 고객이 넘쳐나는 매장에 호기심이 생기고 이게 호감으로 발전돼서 입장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누군가가 여러 사람들이 뭔가 이용을 하고 있거나 그곳에 머물러 있다면 뭔가 대중심리가 작동이 되어 그곳에 함께 가고 싶은 심리가 바로 대중심리 또는 군중심리라고 합니다. 장사는 이 대중심리로 굉장히 많이 영향을 받는데요. 즉 매장에 고객이 텅 비어 있을 때보다 고객이 머물러 있는 시간이 많다면 이것은 고객이 다른 외부의 고객을 끌어당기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고객 점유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일단 고객 응대할 때 고객이 좀 오래 머물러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셔야 됩니다. 스몰 토크로 좀 고객의 대화를 좀 이어간다거나 아니면 셀프 쇼핑을 하시는 분들은 좀 고객이 오래 머물렀다 갈 수 있는 그런 시스템과 동선을 만들어 보시는 겁니다. 즉 여러분들이 고객이 우리 매장에 와서 시간을 소비할 수 있는 매장이 될 수 있다면 고객 점유율을 계속해서 높여나갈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올리브영이라고 아시나요? 이 올리브영도 정말 나이와 상관없이 들어가면 구경할 것도 많고 주변에 호기심을 자극하는 물건들이 참 많습니다. 다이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항상 그 매장 가면 텅 비어 있을 때보다는 여러 고객들이 머물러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외부에 있는 고객도 정말 목적 구매가 아니더라도 충동적으로 그 매장에 방문하게 됩니다. 이렇듯 여러분들이 오늘 고객 점유율, 정말 내가 응대하는 고객이 오래 머물렀다 갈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 플러스 고객 셀프 쇼핑하는 분들은 오랫동안 머물러 갔다 갈 수 있는 시간을 소비할 수 있는 시스템을 한번 갖춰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